천상계에 도착한 손오공은 남천문을 단숨에 돌파하며 하늘의 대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기세는 하늘과 땅을 뒤흔들 정도로 강렬했고 천상군의 병사들은 손오공의 힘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 옥황상제는 손오공을 제압하기 위해 강력한 전사인 삼태자 나타를 소환했습니다. 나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천상계에서 손꼽히는 전투 실력을 자랑하는 신으로 삼지창과 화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전사였습니다. 그는 손오공을 저지하기 위해 남천문으로 향했습니다. 손오공과 나타의 전투는 하늘의 구름을 찍고 천둥과 번개를 동반할 정도로 격렬했습니다. 나타는 자신의 삼지창으로 손오공을 압박하며 불의 화륜을 날려 그의 움직임을 봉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손오공은 여의봉을 한 손에 들고 나타의 공격을 모두 막아냈습니다. 여의봉은 손오공의 의지에 따라 거대화되며 나타의 삼지창을 튕겨냈고 손오공은 금두운을 활용해 나타의 공격 범위 밖으로 재빨리 벗어나며 우위를 점했습니다. 나타는 손오공의 민첩성과 막강한 힘에 조금 당황하였지만 물러설 마음은 없었죠. 나타는 자신의 화륜에 강력한 실력을 불어넣어 손오공을 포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손오공은 여의봉을 땅에 내리꽂아 충격파를 일으키며 나타의 포위를 깨뜨렸습니다. 장시간에 걸친 전투 끝에 나타는 결국 손오공의 힘을 감당하지 못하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나타마저 쓰러지자 천상계는 더욱 큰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옥황상제는 더 강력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자신의 조카이자 변신술과 전투 능력으로 이름난 이랑신을 소환했습니다. 이랑신은 그의 충실한 사냥개를 데리고 손오공을 상대하기 위해 출동했습니다. 이랑신은 손오공과 조우하자마자 손오공과 맞섰습니다. 두 전사의 싸움은 이전의 어떤 전투보다도 치열했습니다. 손오공은 여의봉을 휘둘러 이랑신을 압박했지만 이랑신은 자신의 변신술을 활용해 손오공의 공격을 피하고 반격을 가했습니다. 이랑신의 사냥개는 땅에서 손오공의 발을 물어뜯으며 그를 약화시켰습니다. 손오공은 여의봉으로 개를 공격하려 했지만 이랑신의 교묘한 전략에 의해 쉽사리 타격을 입히지 못했습니다. 싸움은 며칠 밤낮 동안 이어졌습니다. 손오공은 이랑신을 제압하려고 변신술을 사용해 자신의 모습을 거대한 괴물로 바꿨지만 이랑신 역시 변신술에 능했고 그의 전략적 사고는 손오공을 압도했습니다. 결국 이랑신은 천상계의 도움을 받아 손오공을 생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손오공이 붙잡히자 옥황상제는 그를 처단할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손오공의 힘은 너무나 막강했고 그를 단순히 가둬두는 것으로는 위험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천상계는 신비로운 산인 오행산을 이용해 손오공을 영원히 봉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행산은 5가지 원소의 실력이 응축된 산으로 그 어떤 존재도 벗어날 수 없는 봉인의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천상계의 신들은 힘을 모아 오행산을 불러내고 손오공을 그 아래에 가둬 움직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봉인이 완료되자 천상계는 손오공을 감시하기 위해 신들을 배치했습니다. 오행산 아래에 갇힌 손오공은 움직일 수도 도망칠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굴욕과 고통 속에서 자신의 오만함을 돌아보며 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오행산 아래에 갇혀있던 손오공은 점차 자신의 과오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하늘을 향한 열망과 자유에 대한 갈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행산 아래에 손오공이 갇혀있던 시간이 천년에 가까워지자 인간계는 다시금 혼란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요괴들은 제멋대로 날뛰었고 인간들의 삶은 점차 파괴되었습니다. 이 혼란의 근본 원인은 인간계의 부처의 가르침이 제대로 전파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관세음보살은 인간계의 경전을 전파할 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 선택을 받은 이는 바로 삼장법사였습니다. 삼장법사는 전생의 천상의 신선이었으나 인간계로 환생하여 불법을 널리 전파하기로 운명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부모와 헤어졌지만 한 승려에게 거두어져 고된 수련을 거쳐 승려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삼장법사 앞에 나타나 서쪽 천축국으로 가서 부처님의 경전을 가져와야 한다는 대업을 맡겼습니다. 삼장법사는 자신의 사명을 받아들이며 여정을 떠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관세음보살은 그의 여정이 위험과 고난으로 가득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천상의 신들은 삼장법사의 여정을 도울 수 있는 강력한 동료를 찾아 함께하게 했습니다. 삼장법사는 길을 떠나 서쪽으로 향하던 중 험난한 산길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손오공이 갇혀있던 오행산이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르며 봉인의 힘은 약해졌지만 손오공은 여전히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삼장법사는 오행산 아래에서 희미한 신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요괴의 함정일지도 모른다고 의심했지만 가까이 다가가자 봉인된 손오공을 발견했습니다. 먼지와 이끼로 뒤덮인 그의 모습은 초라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강렬한 생명력을 띠고 있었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삼장법사에게 손오공이 그의 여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고했었습니다. 삼장법사는 부처님과 보살의 가르침에 따라 손오공의 봉인을 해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이름을 외우며 주문을 읊었고 오행산의 봉인은 천천히 해제되기 시작했습니다. 손오공은 천년 동안 갇혀 있었던 굴욕과 고통 속에서 삼장법사의 도움으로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처음에는 그가 삼장법사의 명령을 따를 것인지 의문이었지만 관세음보살은 손오공의 머리에 금강고를 씌워 그를 통제할 방법을 마련했습니다. 삼장법사는 손오공에게 자신과 함께 천축으로 향하는 여정을 떠나 경전을 가져오는 일을 돕는다면 그의 죄를 씻고 자유를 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손오공은 삼장법사와 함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자유를 갈망해온 그에게 이 여행은 또 다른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삼장법사의 명령을 꺼려했지만 금강고가 머리에 조여올 때마다 손오공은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정의 초반부터 둘은 수많은 위기를 겪었습니다.
요괴들은 삼장법사의 고귀한 영혼을 탐냈고 손오공은 여의봉을 들고 그들과 맞서 싸우며 삼장법사를 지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손오공은 자신의 힘이 여전히 강력하다는 것을 증명했지만 동시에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며 삼장법사와의 유대를 조금씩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천상의 신들은 손오공이 삼장법사와 함께하는 동안 그의 마음이 점차 변하기를 기대했습니다. 손오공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인간성을 회복할 수 있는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여정이 이어지며 삼장법사와 손오공은 또 다른 동료들을 만나게 됩니다. 관세음보살은 이들에게 더 많은 시험을 내렸고 삼장법사는 이를 통해 진정한 수행자로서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들의 다음 여정에는 저팔계와 사오정이라는 독특한 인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